환영합니다. 스마트한자 실사편입니다. 실사의 이해와 활용, 그리고 재미있는 한자 퀴즈와 사자성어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쉽고 재미있게 원리를 이해시킴으로 저절로 외워지는 스마트 한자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한자 실사편입니다. 이 실사라는 글자는 보시다시피 꼰실이나 실타래의 모습을 본따서 만든 글자이고요. 원래의 이 실사자는 이렇게 두 가닥의 실을 나타낸 이 글자였고요. 글자들 속에 들어갈 때는 한 가닥의 실을 나타낸 이 실사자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옛부터 옷 만들기는 아주 소중한 일이었기에 이 실사자가 많은 단어 속에 들어가서 실이나 옷감의 의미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이 실사자가 들어간 한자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이 글자이네요. 실사와 이 글자가 무슨 글자죠? 네, 하얀 물이 펑펑 솟아오른다 하는 뜻을 지닌 샘천이라는 글자죠. 즉, 실이 샘처럼 솟아오르는 물처럼 줄로 이어졌다 하는 의미의 줄선이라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줄선입니다. 직선, 무선, 선로 이런 단어들에 쓰이고 있죠. 두 번째입니다. 네, 실사와 구기작이라는 자서죠. 네, 구기작이라는 글자입니다. 이 구기작은요, 국자 모양의 작은 술잔을 의미합니다. 즉, 실사는 옷감을 의미하기 때문에 옷감과 술잔을 교환하여 인연이나 약속을 맺는 것을 뜻합니다. 맺을 약이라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맺을 약입니다. 약속, 계약, 전략 하는 이런 단어들의 사용이 되고 있죠. 자, 세 번째입니다. 실사와 이 글자이네요. 이 글자는요, 우선 제일 위에 있는 이 글자는 서로 호자가 변형을 한 것이고요. 아래에는 돼지시예요. 즉, 이 서로호는 이리저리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이 무리 지은 돼지 떼처럼 이리저리 얽히듯 맺어진 인연이라는 뜻이에요. 인연연자입니다. 인연연입니다. 사연, 학연, 연고 이런 단어들의 사용이 되고 있죠. 자, 네 번째입니다. 이 글자이네요. 얼핏 복잡해 보이지만 글자를 분해를 해보면은 아주 간단한 자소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즉 가운데 말씀은이고요. 양쪽에 실사죠. 그리고 아래에는 칠복입니다. 이 칠복이라는 자소는 치다, 때리다, 내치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실과 실로 묶듯이 맺은 인연을 내치니 마음이 변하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변할 변이라는 글자입니다. 변할 변입니다. 변화, 변경, 이변 이런 단어들에 쓰이고 있죠. 자, 이상 이 실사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제 퀴즈 순서가 되겠습니다. 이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방금 나왔던 변할변 아래의 칠복 대신에 마음심자가 들어갔죠. 칠복 대신에 마음심이 결합된 이 글자가 무슨 글자인가요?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실과 실로 묶듯이 맹세한 마음처럼 그리워하다 하는 뜻이에요. 변할 변이 아니고 이제는 그리워하다는 뜻의 그리워할 연, 사모할 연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리워할 연입니다. 연애, 연인, 비련 이런 단어들에 쓰이는 글자입니다. 자, 퀴즈 순서까지 마쳤고요. 이제는 끝으로 사자성어 순서가 되겠습니다. 네, 방금 나왔던 인연연자가 들어가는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연목구어이네요. 인연연 나무목 구할구 고기어죠. 연목, 즉 나무에 인연하여 구어, 고기를 구하다. 직역을 하면은 나무에 올라가서 고기를 잡겠다는 그런 뜻이죠. 이 이야기는 너무 무모해서 성공하기 어렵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일을 허술하게 덤벼든다 하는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연목구어라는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이 연목구어와 똑같지는 않지만은 비슷한 의미로 가끔 쓰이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바로 백년하청입니다. 일백백 해년 물하 맑을청이죠. 이때의 물하는 중국의 황하입니다. 즉 100년을 기다려도 황하의 흐린 물이 맑아지기는 어렵다는 뜻이죠.
바꿔 이야기하면은 아무리 오랫동안 기다려도 성공하기 힘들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한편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을 일을 하염없이 부질없이 기다리기만 한다 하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연목구와 백년하청이었습니다. 두 가지 사자성어의 의미와 그 미묘한 차이를 아시겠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